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 내비게이션 정안입니다. 우수가 가까워지면서 밖에 나가보면 봄 기운을 느낄 수가 있는 시절 같습니다. 양진역의 목련나무는 벌써 꽃망울을 머물고 있습니다. 희망차고 행복한 시간을 늘 만드시길 기원하면서 오늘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번철의 성장 덕목 첫 번째인 성실성을 기르자 네 번째 시간으로 셰익스피어의 이야기를 비롯하여 세 가지를 지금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얘기입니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연기하는 배우이다 라는 이야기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대문호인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자신의 연극 마음대로 라는, 영어로는 As You Like It 라는 연극에서 온 세상이 무대, 그리고 모든 남자와 여자는 단지 선수일 뿐이다. 그들에게는 입구와 출구가 있고 한 사람이 그의 시대에 많은 역할을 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그 연극에서 우리는 주연 배우이다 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남이 보든 안 보든 주연 배우로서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고 가치 있게 인생을 살아갈 필요가 있다. 자기 인생을 바라보고 있는 관객들이 있다라고 생각하며 한순간도 최선을 다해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해야만이 결국에는 가치 있고 행복하고 그리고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다. 주연 배우로서 뜨거운 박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인생이라는 무대 위에 있는 배우가 되어 각자의 역할을 하게 되며 비록 관객이 보지 않고 자신만이 자신의 연기를 하면서 살아가며 또한 평가를 받습니다. 자식의 역할, 가족 역할, 동생, 형, 누나의 역할, 친구, 선후배 역할, 부모 역할, 그리고 직업 내에서의 다양한 직책들의 역할 등을 맡게 됩니다. 역할에 따라 매우 중요한 역할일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매우 비중이 약한, 덜 중요한 역할일 수도 있습니다. 비록 내가 맡은 역할이 작은 역할이라 하더라도 소홀히 해서는 절대 안 되고 남들이 보지 않는다고 하여 대충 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그러한 자세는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자신을 주연이 아닌 엑스트라로 취급하게 되는 우를 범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진실하고 정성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할 때 자신이 주연 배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주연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주연 엑스트라는 스스로 정하는 것입니다. 그때 밖으로 나타난 것은 최선을 다해 진정한 삶의 보람을 찾으며 참되고 진실한 삶의 자세이고 이것이야말로 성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보다 더 자기 자신의 목표에 이루기 위해서 있는 힘껏 해나갔을 때 남들이 그야말로 그 사람을 높이 평가해주고 그런 사람의 모습 자체를 우리는 성실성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실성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커다란 역할과 또한 플랫폼이나 프레임을 만드는 데 있어서 주춧돌과 같은 역할이다. 인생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 하나의 큰 주춧돌을 놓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인생이라는 농장에서 행복이라는 과일을 가꾸는 생명의 농부다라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신의 농장에 씨 뿌리고 가꾸고 수확하는 과정을 기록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자신의 인생이라는 책 한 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만의 농장의 딸을 갈고 거름을 주면서 일궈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자신이 원하는 작물의 씨를 뿌리거나 심어야 합니다. 될 수 있어는 꿈과 목표가 있는 기름진 땅에 행복과 가치 있는 인생이라는 똘똘한 씨를 많이 뿌려야 합니다. 그래야 싹이 많이 돋아나고 튼튼하게 자랄 것입니다. 그리고 정성을 다해 가꾸면 틀림없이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이며 그 열매는 땀과 정성이 만들어낸 행복의 결과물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 열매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하고 남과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우리들은 생명의 농부라는 말과 같이 진실한 마음으로 성실하고 심고 가꿀 때 멋진 행복이라는 열매를 맛보고 그 열매는 다시 씨가 되어 더 큰 행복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인생이라는 이 농장에서 행복이라는 과일을 가꾸는 생명의 농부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처럼 행복이라는 열매를 맛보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로 최선을 다하고 또한 많은 정성을 기울였을 때 그 결과가 나올 수 있고 그런 과정에서 보일 수 있는 모든 행동을 우리는 한마디로 성실하다, 성실이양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심고 가꾸고 정을 베풀었을 때만이 그 결과로 행복이라는 열매를 얻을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제 세 번째는 성실이성을 기르자라는 내용으로 이제 어떻게 하면 이 성실성을 좀 길러내는데 도움이 될까라는 얘기를 아주 좀 모호하지만 간단히 얘기합니다. 우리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성실성은 인생에 있어서 갖춰야 될 최고의 덕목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성실성이라는 것은 매우 추상적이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모호한 측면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일반적으로 성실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어린 시절부터 좋은 습관으로 어떤 행동이 지속적으로 누적돼야 하지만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치면 더욱더 그 덕목을 함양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들어갑니다. 첫 번째, 성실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개념 정의가 정확히 돼 있어야 합니다.
정성스럽고 참되다라고 성실을 정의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정성스럽고 참된 행동들을 열거를 해보고 또 그런 행동들을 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행동들을 했다는 그런 행동 목표를 정해서 그것들을 실천해 내가야 하는 겁니다. 대체적으로 부지런하고 정직하고 남을 존중해야 되고 배려하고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이처럼 성실한 게 무엇인지에 대한 정확한 개념 정의가 개인이 돼 있어야 됩니다. 항상 정성을 다하고 바른 행동을 한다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둘째로는 과연 이 성실성과 관련되어 있는 구체적인 행동을 목표로 바뀌어야 됩니다. 부지런하자, 정직하자 이런 목표들은 구체적이지 못하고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매일 계획서를 작성하자. 그 다음에 매일 한 가지는 자기 자신을 칭찬하자. 매일 남들에게 친절한 한 가지를 하고 기록하자 등과 같이 이처럼 목표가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할 때 실천할 수 있고 또한 꾸준히 하게 되면 습관으로 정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참 정성스럽고 참되다라는 그런 정의에 걸맞는 구체적인 목표, 행동 목표를 정해서 꾸준히 습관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이런 목표를 매일 실천하고 저녁에 습관 카드나 습관 점검표에 기록해서 지속적으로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은 대체적으로 한 3개월 정도 지속했을 때 습관화한다. 또한 마지막으로 매일 실천 여부를 기록하면서 실천하면서 자기 자신의 생각들, 느낌, 기분을 이렇게 적어보면 성실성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막상 성실성을 기르자라는 세 번째 얘기를 했지만 이 내용은 매우 추상적이기도 하고 느낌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을 종합해보자면은 여러 가지 얘기보다는 정성스럽고 참되게 행동하고 주어진 여건에 따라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성실성이다. 그러면 그것을 내가 그러한 것에 부합되기 위한 행동을 자기에 맞춰서 목표로 정하고 그것을 꾸준히 실천한다. 그 실천하는 것을 카드에 기록해서 지속적으로 3개월 이상 실천할 수 있게 해야 된다. 그리고 그런 것을 느낀 소감들을 기록을 했을 때 자기 자신이 어떠한 그것을 실천하면서 성취감을 맛보고 있는가를 확인하면서 더욱더 실천하고자 하는 동기유발하고 정성스럽고 참되게 행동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출발기에 든든한 튼튼한 플랫폼을 형성하고 그릇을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봄철의 첫 번째 덕목인 성실성을 기르자라 얘기를 4시간에 걸쳐 얘기를 했었습니다. 참으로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전통적으로 성실성과 근면성은 농경시대에 후퇴연한 덕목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성실성이라는 의미 정의에서 알아봤듯이 참되고 그리고 바른 모습이라는 의미에 맞춰 가장 핵심적인 덕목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성공자들이나 많은 부자들은 근면하고 성실하는 그런 책임성 있는 자세야말로 인생의 성공 그리고 행복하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는데 이의를 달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대부분의 사람이 공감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도 아주 간단한 행동 하나도 여러분의 참된 모습을 기르기 위해서는 덕목을 자기에 맞춰서 정하고 그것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두 번째 봄철 덕목 두 번째 자기 절제력을 기르자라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